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아이슬란드 축구와 관련하여서 한국은 월드컵 아시아 예선에서 통과를 눈앞에 두고 있으며 아이슬란드는 최근 경기의 주류에서 어느 정도 벗어났습니다. 한국은 1월 A매치 일정을 위한 전지 훈련에 나서며 유럽이 한창 시즌을 치르고 있기에 자국 선수 위주로 나섰는데 해외파는 일본에서 뛰는 김승규만이 합류했습니다. 때문에 기존 대표팀의 틀을 이루던 손흥민과 황의조, 황희찬의 스리톱이 아닌 조규성과 김건희 등 새로 기회를 받는 선수들이 전방에 나설 것이며 중원에도 황인범과 정우영이 차출되지 않았기에 백승호와 원두재, 이동경 등이 주축입니다. 김민재가 빠진 중앙수비에는 기존의 김영권, 권경원의 박지수와 정승현이 경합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아이슬란드, 역시나 시구르드손과 요하네손 핀보가손 등 주전급 베테랑 선수들이 모두 빠진 엔트리로 1월 평가전에 나섭니다. 하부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인 포르 아르손과 트라우스타손 등이 나서긴 하지만 1군 전력의 70% 수준도 되지 않습니다. 팀을 이끄는 바다르손 감독도 이번 일정은 어린 선수들에게 기회를 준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한국 아이슬란드 두 팀 모두 평가전에서 감독의 눈에 들기 위해서 선수들이 한 발 더 뛰며 골을 노리겠지만 정상적인 전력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저득점이 유력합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승패가 갈리지 않을 것 같은데 월드컵 예선 탈락과 더불어서 올해 메이저 대회 참가 예정이 없는 아이슬란드긴 하지만 특유의 조직력과 피지컬을 앞세운 수비는 강점이 있습니다. 한국은 조규성과 조영욱 등 어린 선수들이 공격수로 선발됐는데 송민규와 이동준, 이동경만으로는 확실한 마무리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한국과 아이슬란드의 평가전인 경기로 한국의 홈이긴 하지만 실제로 중립 경기입니다. 터키 안탈리아에서 열립니다. 최근 월드컵 예선에서는 상당히 좋았지만 이 경기는 좀 다릅니다. 아이슬란드는 최근 흐름이 나쁘지 않고 유럽에서 다크호스로 강력한 공격력은 없고 테크닉이 좋지 않지만 워낙 큽니다. 세트피스가 좋고 수비에서 탄탄하게 뭉친 뒤 역습이나 세트피스에서 결정력이 있는 팀으로 게다가 한국은 손흥민이 없습니다. 황의조 등 유럽파가 대거 빠지며 그렇다면 유리할 게 없습니다. 단 아이슬란드도 주요 선수들은 빠지며 전체적으로 저득점의 경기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손흥민과 황희찬이 빠진 가운데 원정 2연전을 치를 벤투호는 첫 평가전 상대로 아이슬란드를 꼽았습니다. 수비진에 비해서 중원과 공격 라인의 경험치가 크게 떨어진다는 지적 가운데 돌파구를 어떻게 만들지가 관건입니다. 한국 아이슬란드 축구. 아이슬란드는 주전이 대거 빠진 실험적인 구성으로 스쿼드를 꾸렸습니다. 앞선 우간다와의 평가전에서 무승부를 거둔 바 있으며 보드바르손이 이번에도 최전방 공격을 책임질 것으로 보이지만 실질적인 힘을 보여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완전체가 아닌 아이슬란드지만 발을 처음 맞추는 한국 입장에서도 온전한 경기 감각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은 경기입니다. 힘이나 높이 역시나 전체적인 흐름을 맞춰가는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국이 쉽게 주도권을 잡아가는 승부가 될지는 미지수로 전체적인 구성 자체가 생소하다는 점에서 아이슬란드와 크게 다를 게 없는 전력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대한민국이 아이슬란드와 A매치를 치르며 한국은 K리그 위주로 꾸렸습니다. 김승규 선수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선수가 K리그들입니다. 여기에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던 권경원도 극적으로 합류가 되었으며 K리그들이 많기 때문에 전력으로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직력은 이어집니다. 그리고 아이슬란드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2무 1패로 부진합니다. 강팀을 상대로도 흐름을 잡지 못했고 비슷한 전력의 팀으로도 아쉽기도 합니다. 특유의 단단한 조직력이 중요한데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으며 이번에도 마찬가지 홈에서도 확실한 벽을 구축합니다. 한국 아이슬란드 팽팽하기도 하며 원정에서는 조직력이 크게 흔들리기도 합니다. 이 점이 아쉽고 전체적으로 많이 흔들리기도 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다음으로 한국팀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 이곳은 깊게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팀들이 얼마나 유명세를 타고 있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팀은 세계적인 기준으로 봐도 피지컬이 매우 좋기 때문에 밀리지도 않고 체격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50년대 공격수 최정민, 60년대에서 70년대 수비수 김호와 김정남, 공격수 이회택이 있던 시절에도 아시아 기준에 있어서는 최장신급이었습니다. 특히나 2000년대 이후 선수들의 체격이 서양 선수들과 견줘도 절대로 밀리지 않고 충분히 압도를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슬란드 팀, 이곳의 감독은 2021년 3월 기준으로 하여서 아르나르 비다르손입니다. 우리 소년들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곳으로 메이저 대회에 한 번도 오르지 못했는데 2016에서 8강에 진출을 하면서 복병으로 급부상을 하였습니다. 2018에서 예선 10경기에서도 7승 1무 2패로 승점 22점을 확보를 하면서 크로아티아, 우크라이나, 터키 등 내로라하는 강호들을 제치고 난 다음에 1위를 차지를 해서 처음으로 월드컵 본선에 진출을 하였습니다. 조별의 리그에서도 전 대회 준우승국인 아르헨티나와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꽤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오늘은 한국 아이슬란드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